오.
소리 소리 소리.
뭐야?
류재용 이런 친구들의 탕후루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저희 멤버분들의 탕후루, 새로운 탕후루 좀 어떻게?
네.
아 잠깐, 우리 건배들 잠깐만.
어떻게 제가 한번 불러볼까요?
재홍님 너무 보고 싶어요.
그럼 류재용 불러볼까요?
춥다. 이건 잠깐.
오우 쉣.
옷을 갈아입으셨네, 라이언.
갈아입었어.
아!
갑니다. 이거 다 이거 끝나면 할게요.
아니
표정 봐, 개웃겨.
여기서
얼굴 시뻘개지는데?
못하. 아, 이거면 됐죠? 이렇게만 할게요, 진짜 제가.
야, 우리 러너 탕후루 출 수 있는데 저거 탕후루 추게 해갖고 저거 우리도 받으면 안 돼?
러너 가자, 러너 가자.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러너 쳤어, 안 쳤어?
뭐?
러너 나머지 받아보자.
탕후루 추겠다고. 야, 러너 할 수 있어.
러너 준비됐어?
야, 우리 러너 치마 줄게요, 치마.
어?
어? 야, 치마.
치마를 준다고?
치마 입은 유부남 탕후루 가는.
치마도 입는다고 합니다.
치마 입은 유부남 탕후루 가는.
아, 이게 너무 살짝 늦었어요, 타이밍이. 아.
저희 늦었나요?
아, 아쉽다. 진짜 할라 그랬는데 치마 입고.
지금 왔는데
까비. 딱 치마 입고 바로 그냥 전신샷으로 할라 그랬는데 아쉽네.
Thank you, 감사합니다.
안 됐어?
야, 나 여기 생감자 한 박스 챙겨놨는데 없어졌어.
잠깐만, 버거님이 놀코 20개가 남았대.
어?
명훈아, 빨리 탕 깔아. 나 치마 입은 유부남 탕후루 <laughs> 20개 빨리.
저희 어디로 갈까요?
빨리 빨리.
입으실 수 있게 되었다.
나 치마 준비할게.
아니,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자.
나의 인권도 좀 예.
잠깐만.
아, 인권 없어, 인권 없어.
저희 유부남 치마 바로 가겠습니다.
놀코 인권이 어딨어? 유부남 치마. 어제 나 치마 찾으러 가.
괜찮으세요? 누구를 혹시 보고 싶으신 건가요? 아, 10개?
10개에 내 치마를 팔아.
20세트인데?
아, 그러면 좋다고 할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아니.
좋습니다, 좋습니다. 형. 형, 안 되면 내가 할게.
치마 입고?
안 되면 내가 할게요. 아니, 내가 치마를 왜 입어? 내 싫다.
아, 진짜 이거 나보고 치마 입어.
형, 근데
치마 입고 해야지, 명훈아. 할 거면.
그거 있잖아. 아, 방금 그 공연은 만족하셨나요?
아, 방금 공연 끝내줬습니다, 정말.
끝내줄 정도까지 한 유부남이 있습니다. 저희 어떻게 또 길을 위해서
아니,
치마까지 준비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이거 어떻게 참습니까, 제가?
버거님 근데 좀 그 거북하지 않으실까요? 제가 치마까지.
저는 너무 좋은데. 너무 다들 귀여워요. 어떻게 그렇게 잘 추고 다들.
무엇보다 시청자분들이 너무 좋아해. 아, 이거는 내가 놀코를 좀 드리더라도 봐야겠어.
아, 그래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치마 좀 바꿔 올게요.
을첸 타임, 을첸 타임.
아, 오케이.
러너요.
아, 나 4개 있는데 그냥 하나만 빨리 캐올게.
러너 놀코를 위해 탕후루 갑니다 지금. 러너 지금 탕후루 가요.
나 차마 그 모습을 못
치마 입었어, 치마 입었어.
우리 형님이 우리
보러 갑니다.
입었어요, 입었어요.
입었어요, 입었어요.
오, 어.
소리, 소리, 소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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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 최고, 최고.
와, 보호님.
와, 미쳤다.
악어 형.
어?
놀이터 코인 줘야겠지.
놀이터 코인 없고 이건 있어.
뭐야?
오, 상자다, 상자.
어?
악어야, 우리 돈이 없다.
아니 형, 왜 돈이 없어?
돈이 없다 우리가.
자, 예. 뽑아, 뽑아, 뽑아.
어, 어딨어, 어딨어?
그 선물 상자 뿌렸잖아.
오, 오케이, 오케이.
집에서 맨날 추고 있지.
뭔 소리야? 야, 상금가가 나왔다. 나이스!
오, 나이스!
놀이터 코인!
잘 뽑는데?
좋다, 좋다, 좋다. 오케이.
러너 형 받아! 러너 형!
와,
와, 고맙습니다. 야!
어? 묵직하게.
아, 카지바라 코인 10개였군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놀코는 못 드린다 해가지고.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러너 형 고생했어. 역시. 러너 형. 일로와, 일로와, 안아줄게, 러너 형.
이거 우리 길드원들 강화시켜줘야 돼, 이걸로.
아, 고생했다.
아, 고생했다, 진짜.
나 가쁜 질문. 러너야, 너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
아니, 결혼 기념일 알지.
아이.
아는구나.
Sweet이다.
뭐야, sweet.
우리 모여서 저기 결혼식장 갈까?
님들.
아, 뭐,
아, 교회로 모여. 교회로 모여.
교회로
뭐야?
달려.
교회로 모여. 어, 교회로 뛰어.
집에 저거 있어? 사랑이 묘야?
하나 있어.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어, 형 그럼 먹지 말고 우리 이게 관상용 알지? 어, 그런 느낌으로 하나 가자.
야, 이거 뭐냐?
달고만 있자.
결혼식장에서 뭐 하는 거지 이게?
KDA가
아니, 기념일에 원래 또 한 번 딱 이거.
아, 여기.
얘들아, 드슬 찾았다. 야, 드슬 찾았다, 드슬.
오, 예. 신랑 입장 갑니다.
자, 신랑 입장.
신랑 입장.
빠바.
아, 네, 사회 봐야겠구만.
아니 신랑이 드슬이래.
아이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신랑이 드슬이래.
직업이네. 아니 저게 바로 용의 기사인가? 우와. 오늘 우와 너무 멋있다.
자, 오늘 두 번째 주인공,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가 뒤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부 입장.
야, 신부 근데 방패 들고 너무 좋아. 야, 장군이야, 장군.
아, 뭐야. 장인어른인가 봐. 저기 장인어른 아니야?
어머 어머, 용기사를 꼬신 사람이래. 어머 어머 웬일이야.
어머 어머.
아니 용기사를 어떻게 꼬셨대? 어머 대단하다.
아니 얼마나 아름답길래 용기사를.
그러니까. 아니 근데 저 용기사 어깨에 있는 거 저 뭐야? 킹받.
아니 어깨
뭐야? 아니 어머 저거 뭐예요?
어머 어머 저게 뭐야?
10년 동안 고마웠고 앞으로 100년 또 잘 부탁해. 여보 사랑해.
어 뭐야?
러너 형. 아니 러너 형 뭐해 형? 빨리 가야지 진짜. 진짜 가서 뽀뽀 한번 해드리고 와서.
아 싫어 싫어. 야 놀려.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가야지 진짜. 진짜 가서 한번 해드리고
아니야 아니야.
나 치마 입어서 안 돼.
안 돼?
아니 아까 러너 형 탕후루 칠 때 그 튀어나온 거 보고 깜짝 놀랐어.
아, 야 뭐가 튀어나와.
아니 형님, 아 형님 한 가닥 하시더라고요 형님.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아 역시 묵직.
역시 묵직.